안녕하세요. 저는 춘천남부노인복지관 중국강사 서춘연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저희가 2월 달에 수업을 했었어요. 지금 2개월 넘게 집에서 되게 힘드시고 답답하실 거예요. 그런데 건강하시죠? 이렇게라도 저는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요. 오늘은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수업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중국어, 지난번에 배운 거 다 잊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새로 다시 한 번 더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간단하게 중국어에 대한 소개, 중국 소개를 이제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중국은요, 이렇게 큽니다. 인구가 14억이 넘는다 그랬어요. 그런데 중국에는요, 인구가 많은 만큼 민족도 되게 많아요. 민족이 모두 56개 민족이에요. 그 중에 이 56개 민족 중에서 한족이라는 민족이 있는데요. 그 한족은요, 전체 인구의 94%를 차지합니다. 그럼 이 한족이 사용하는 언어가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면 한어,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모두 알고 계시는 중국어가 되겠습니다. 네, 좀 전에 저희가 이 표준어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저희가 이 표준어 중국어 보통화에 대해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이 한국 할 때 이 한자를 볼게요. 저희가 한국 할 때 한자는 이제 요렇게 쓰겠죠. 그 다음에 국, 나라 국자를 이제 요렇게 썼어요. 한국이라고 얘기하지만 중국에서는 제가 중국 글자를 써드릴 거예요. 이거는 한자예요. 한국 한자예요. 제가 중국 글자를 써드릴 거예요. 중국 글자는 어떻게 쓰냐면 비슷하면서도 달라요. 자, 뭐가 달라요? 위에 거는 되게 번거롭게 썼어. 그렇죠? 얘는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번체라고 얘기합니다. 번체. 그다음 밑에 거 요거는요, 간단하게 썼어요. 그래서 간체라고 얘기해요. 한국에서 사용하는 글자는 다 뭐예요? 이런 얘가 안 올라가죠. 올라가나요? 자, 한국에서는 이렇게 번거롭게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중국은 간단하게 쓰는데 간체입니다.
중국어는 뭐다?
번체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이 글자를 딱 나왔을 때 중국 사람들은요, 이 글자를 예전에는 이렇게 번체를 썼어요. 그런데 49년도 해방하고 나서는요, 전 국민들이 문맹을 없애기 위해서 글자를 다 알아야 된다. 말은 할 수 있는데 쓸 줄 모르잖아요. 다 알아야 된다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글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한국 번체, 그런데 중국은 뭐다? 간체. 그래서 여기서 바로 지워드립니다. 중국이랑 상관없는 이 번체는요, 바로 지워드릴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번째. 그런데 이제 어떤 거는요, 또 어떤 게 있냐면 요 글자를 보시면 한국에 있는 글자도 있고요, 한국에 없는 글자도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한국에 있는 글자예요. 그렇죠? 졸호잖아요. 그렇죠? 졸호예요. 한국에 있는 글자예요. 한국이랑 똑같이 써요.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런데 한국에 없는 글자도 있고 한국에 있는 글자도 있어요. 그런데 중국 글자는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는 표의 문자라고 얘기합니다. 표의 문자라는 거는요, 글자를 보고 무슨 뜻인지는 알아요. 여자, 졸호, 좋다라고 얘기하고, 또 이렇게 사람이 어디에요? 나무에 기댔어요. 뭘 하고 있어요? 쉬고 있어요. 이제 이런 뜻으로 글자를 보고 무슨 뜻인지는 압니다. 무슨 뜻인지는 아는데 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읽으려면 필요한 게 있어요. 그 읽는 방법이 있어요. 읽는 방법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어 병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한어는 좀 전에 말씀드렸죠? 중국어를 한족이 사용하는 언어, 중국어를 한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한어 병음은요, 중국어 이 한자를 읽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읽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표기는요, 어떻게 하냐? 얘 글자를요, 우리가 요렇게라고 이따가 나중에 하나하나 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 제가 일단은 써드릴 건데, 얘가 你好, 그 다음에 여기는 韩国라고 얘기했어요. 제가 요렇게 이제 읽는 중에 내가 아는 말인데? 라고 들렸어요. 무슨 말이요? 你好, 그쵸? 자, 이 你好는요, 인사말이에요. 인사말인데 무슨 인사말이에요? 한국에 똑같이 사용하는 안녕하세요, 안녕이란 뜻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 你好라고 얘기했을 때 글자를 보고 몰라요. 그래서 읽는 방법이 필요했어요. 그러면 이 읽는 방법을요, 우리는 한어 병음이라고 얘기했는데 이 한어 병음은 세 가지로 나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거, 여기 한국어 자음에 해당하는 중국에서는 성모라고 얘기합니다. 성모. 그 다음에 한국어 모음에 해당하는 운모가 있습니다. 우리는 요를 운모라고 얘기해요. 한국에는 자음과 모음이 있어요. 두 개로 끝났어요. 자, 근데 중국은요, 자음과 모음, 그 다음에 또 하나 요게 있어요. 음의 높낮이가 있어요. 이 음의 높낮이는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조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 음의 높낮이가 어떤 거냐? 중국 사람 얘기할 때 되게 시끄러워요. 한국 사람, 일본 사람 되게 조용하죠. 한국 사람도 조용한 편이에요. 중국 사람들은 둘이서 신나서 얘기해봐요. 뭐 쟤네 싸우고 있는데 웃고 싸우고 있네? 웃으면서 싸우고 있네? 이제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만큼 톤이 확 높아가요. 얼마나 높은지 좀 이따 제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일단은 여기서 보면 자음, 모음, 그 다음에 음의 높낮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서 이 읽는 방법을 해요. 중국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저희가 한 학기 수업이 3개월, 4개월 정도잖아요. 근데 한 달 만에 포기하는 사람이 절반이에요. 절반이고 그다음 나머지 사람들은 신나게 잘 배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왜 포기하냐? 처음에 중국어 시작할 때 어려워요. 쉽다고 얘기는 안 해요. 어려워요. 그런데 요 한 달을 참고 견디면 중국어 너무 재밌어요. 근데 이 한 달을 못 참더라고요. 자, 어떻게, 왜 어렵냐? 일단은 한국에서 사용하지 않는 톤이다. 그 다음에 한자도 알아야 돼요. 요 위에 영어랑 비슷한 얘도 알아야 돼요. 또 뭐가 있어요? 이 음의 높낮이까지 있어요. 머리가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한 번, 두 번 살살 꽃 구경 가려고 빠지고, 뭐 집에 점심 약속이 있어서 한 번 빠지고 하면 안 나오게 돼요. 그럼 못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유혹들을 다 뿌리치고 한 달만 참으면 중국어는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저 한국어 잘하는 것처럼요? 잘하지요? 네. 자, 그러면 계속해서 갑니다. 제가 수업할 때 이렇게 딴 데를 살 때가 많아요. 갔다가 다시 옵니다. 네. 자, 이번에 성모, 운모, 성조가 있었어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성모, 운모, 성조. 그 다음에 여기 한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한고, 한 번 더. 한고. 네, 자, 이 한고 같은 경우는 한국이에요. 발음 비슷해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이런 것처럼 이렇게 한어 병음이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다 어떻게 해요? 저희가 한 달 안에 배워요. 한 달 안에 이것만 하니까 머리 아플 거예요. 그런데 요것만 하면 재미없어요. 그래서 한두 마디씩 이렇게 단어들을 저희가 문장들을 배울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 이런 걸 복습해 나가는 건데, 그러면 이번 시간에 이거 다 배워요? 아니요. 다 못 배워요. 문만 열고 나가면 다 잊어먹으니까 우리는 그 중에 일부분만 배울 거예요. 그럼 이번 시간 뭘 배우냐면 이 운모하고 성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배울 거예요. 성모, 이 자음 해당하는 다음 시간에 배울 거고요. 이번 시간에 이거 간단하게 배울 건데 어떻게 하냐? 이 운모 중에서요. 운모 중에서 운모가 많아요. 많아요. 운모가 38개가 됩니다. 그러면 성모는 자음은 21이고요. 그 다음에 성조는요, 4개밖에 없어요. 그러면 쉬운 것부터 나가야 되겠죠. 운모와 성조. 운모 쉽지 않아요. 운모 쉽지 않은데 어떻게 하냐면 이 운모는 38개 중에서요, 6개만 알면 나머지 32개는 다 할 수가 있어요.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6개만 배우면 돼요. 이번 시간에 6개만 배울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성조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또 설명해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요거를 지워드리고 성조 같이 볼 거예요. 운모랑. 운모 제가 38개라 그랬는데 그 중에 6개라 그랬어요. 단운모 6개. 한 글자짜리입니다. 아, 영어는요, 잊어버려요. 영어랑 아무 상관없어요. 자, 요거 읽는 방법 같이 갑니다. 아 라고 입을 크게 벌려서, 자, 같이 가보겠습니다. 아. 좀 이따 다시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입이 일단은 얘 모양부터 갑니다. 자, 한 번 더 갈게요. 아, 오. 이 오하고 어 사이의 발음인데 발음할 때 오라고 발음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오, 으어. 얘는요, 으하고 어 사이의 발음이에요. 그래서 으어, 이, 우, 위 할 때야. 얘를 모아서 한국의 위라는 발음이 있어요. 걔랑 달라요. 어떻게 하냐? 얘를 모아서 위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그런데 우라고 발음하시면 되게 틀려. 위 발음을 한데 위라고 끝나지 않고 위에서 멈춰버려요. 그래서 위가 되겠습니다. 위. 네, 이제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자, 요거 한 번 더 갑니다. 아, 오, 으어, 이, 우, 유. 이제 이렇게 해서 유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자, 이거를 제가 왜 한꺼번에 다 하냐? 어차피 이번 시간 이게 다 기억 못해요. 일단은 요거 6개 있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제가 왜 필요하냐, 뭐가 필요하냐? 얘 하나만 필요해. 그런데 오늘 요거 하고 다음 시간에 또 한 번 더 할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기억할 수 있겠지요. 얘 발음 어떻게 했어요? 아라고 발음했어요. 자, 그러면 이 6개를 38개를 어떻게 만드냐? 간단하게 한 번만 이제 하고 넘어갈게요. 아하고 오가 합쳐요. 그럼 뭐가 되죠? 아오가 되겠죠. 빠르게 아오가 되겠어요. 아하고 이가 합쳐. 그러면 아이. 이하고 아가 합치면 야. 그다음에 하나, 둘, 세 개 하면 야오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조합해서 몇 개가 나와요? 38개가 나와요. 그래서 쉬워요. 쉬워요. 일단은 여기에서는 요 정도로 뭐만 기억해요. 이번 시간에 기억할 거는요. 제가 부담 많이 안 드려요. 하나만 기억하면 돼. 뭐? 아, 하나만 기억할 거예요. 자, 그럼 이 아는 왜 필요하냐? 성조를 배워야 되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성조까지 나갈 거예요. 그래서 성조 되게 궁금해요. 되게 궁금해 하는데 이 성조를 저희가 한번 보겠습니다. 원래 오선은 이렇게 그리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저는 여기다 오선은 이렇게 그릴 거예요. 밑에가 도, 그 다음에 뭐예요? 레, 미, 파, 솔. 자, 그러면 중국 사람들이 왜 시끄러운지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제일 처음에 이 성조가 아까 제가 몇 개 있다 그랬어요? 이거 지워졌네요. 4개 있다 그랬어요. 쉽게 어떻게 가냐? 1성, 2성, 3성, 4성이라고 4개 성조예요. 1, 2, 3, 4성. 자, 그러면 1성은 어떤 걸 1성이라고 얘기하냐면요. 제가 일단 여기 표시를 해놓는데 1성은요. 솔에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쭉 가는 거예요. 얘가 1성이에요. 자, 같이 한번 가볼게요.
알로 할 거예요. <laughs> 알로 할 거예요. 자, 아. 이게 약간 오버한다는 식으로 하셔야 돼요. 이게 한국 사람들 톤이 어디예요? 여기서 있잖아요. 근데 중국 사람은 어디서 해요? 여기서 해요. 제가 시끄럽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 시작. 도레미파 솔까지 안 가도 돼. 내가 있는 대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아. 네, 안 돼요. 이 정도는 안 돼요. 저희 어르신 너무 잘하시는데 어르신들 되게 잘하세요. 자, 어떻게 되게 오버한다고 하도 상태를 괜찮아요. 왜냐 그만큼 중국 사람만큼 안 올라가요. 자, 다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아, 네, 좋았어요. 자, 그 다음에 이성을 갈 거예요. 이성은요, 미에서 솔로 발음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에서 솔 어떻게 가지? 그런데 왜 한국말로 뭐 있죠? 뭐? 뭐? 이 발음을 알로 바꿔보면 돼요. 그래서 아, 이렇게 시작. 아, 한 번 더. 아, 그렇죠. 잘하셨어요. 이 발음이 제일 잘 안 돼요. 그런데 잘 안 되면 어떻게? 뭐자로 생각하시면 돼요. 뭐? 하고 아? 라고 하시면 돼요. 자, 한 번만 더 가겠습니다. 아. 네. 아, 이제 이렇게 가면 틀려죠? 자, 한 번에 갑니다. 아. 네, 좋았어요. 그 다음에 삼성은요. 레도파가 되겠습니다. 레도파 이렇게 가요. 그래서 제일 쉬운 거 모든 한국 분들 다 할 수 있어요. 뭐가 되냐면 아, 그냥 한국말 그 발음 위치로 아, 어, 어, 그거예요. 그냥 아 라고 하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아, 그렇죠. 얘는 볼 것도 없어요. 마지막에 사성입니다. 이렇게 내려가요. 솔에서 같이 내려가는 거죠. 아! 세게 발 확 밟았어. 옆에서 누가 발 확 밟았어. 놀래 안 놀래? 놀라지요. 놀랬을 때 어떻게 얘기해요? 아! 놀랬을 때 아! 라고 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아! 라고 이제 얘기합니다. 그래서 자, 요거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아! 치과 가실 때 입을 크게 벌린다는 거죠. 아! 그 다음에 아! 뭐? 할 때 이제 아가 되겠고요. 아. 그 다음에 얘는 아! 세게 아! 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이 성조를 왜 강조하냐면요. 왜 강조? 한국 사람들이요. 분명히 이 사람 중국어를 얘기하는데 중국 사람, 그런데 개그맨들이 중국어 하면 분명히 한국말인데 중국말로 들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억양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자, 제가 여기에다 하나만 더 써드릴 건데요. 뭔 차이가 있냐 이제 말씀드릴 거예요. 앞에 뭐자를 자음을 붙였어요. 마라는 자음이에요. 자, 엄마 할 때 그 마 있잖아요. 자음과 모음이 합쳤어요. 이게 발음하는 건데 엄마 할 때 마자가 있어요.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마. 아까 좀 전에 할 때는 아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번에는 앞에 미음만 붙여서 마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마.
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아 였어요. 그래서 마라고 발음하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마. 네, 한 번 더. 마. 마. 오, 이게 잘 안 돼요. 자, 마. 올라가시면 돼요. 틀렸지요? 자, <laughs> 마라고 이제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요, 한 학기 동안 배워야 돼요. 이성은 괜찮습니다. 삼성은 다 잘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마. 자, 한 번 더. 마. 네, 좋았어요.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마. 마. 네, 자, 이제 요렇게 보시면요. 제가 요거 한자를 지금 발음하는 대로 한자를 썼어요. 무슨 글자인지 모르지만 일단 글자는 다 달라요. 그치요? 글자는 다 달라요. 왜 그러냐면 중국말 이게 한글로 표시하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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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다 마루만 표시해요. 다 마루만 표시하는데 중국말은요 다 달라요. 그래서 저는 수업할 때 절대로 이렇게 한자를 썼을 때 밑에다가 니하오라고 이렇게 한글로 쓰는 건 절대 반대예요. 왜냐하면 성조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이제 마라고 표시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얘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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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가 되는데 이 마는요 엄마란 뜻이에요. 일성일 때는 엄마란 뜻이에요. 마라고 얘기했을 때는 삼배 마예요. 그 옷 있잖아요. 있는 옷 때 그 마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는 말마자예요. 말이에요. 그 다음에 마라고 얘기했을 때는 욕하다가 되는 거예요. 똑같은 마지만 성조가 다르면요. 이 음의 높낮이가 다르면 뜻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성조를 왜 중요시하냐, 이것 때문에. 그래서 중국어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여기에 한국에서는 이 사다라는 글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팔다라는 글자가 있어요. 매매. 한국 다 매매잖아요. 그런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요. 얘는요. 요렇게 삼성이 되겠고요. 얘는 요렇게 사성이 돼요. 그래서 삼성은 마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사성은 마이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이 사과를 살려고 하는데 발음을 잘못해서 어떻게 해요? 팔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성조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에이, 성조 뭐 있어? 그냥 하면 되겠지. 알아듣겠지. 못 알아들어요. 알아들으면 안 배워도 되는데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꼭 이제 성조를 꼭 중요시하고요. 저희가 한 학기 동안 이렇게 성조를 많이는 안 나가더라도요. 조금이라 배우더라도 성조를 확실하게 알고 이제 넘어가게끔 저희가 이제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은요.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은 이렇게 중국어는 그 한족이 사용한 언어, 한어가 되겠고요. 이 한어는 한자가 있는데 읽을 줄을 몰라요. 읽는 방법을 몰라서 표의 문자이기 때문에 읽는 방법을 몰라서 우리가 읽는 방법 한어 병음이 있다. 그러면 이 병음에는 성모, 운모, 성조가 있는데 성모는 자음에 해당하는 거, 운모는 모음에 해당하는 거, 성조는 음의 높낮이다.
그 다음에 이렇게 1성, 2성, 3성, 4성 제가 표시를 해드릴 거예요. 얘가 1성, 2성, 3성, 4성 이렇게 4개의 성조가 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운모는 아까 38개 중에서 6개만 알면 나머지 32개는 다 할 수 있다. 이걸 다 기억해요? 못해요. 다 못해. 그러면 이번 시간에 뭐만 기억하냐? 일단은 딱 봤을 때 요 그림은 머리에 들어가요. 4개 성조가 있어요. 4개 성조가 있어요. 일단 4개 성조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모음이 이렇게 있다는 거, 이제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제일 포인트는 이거를 하나하나 발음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잘 안 되겠지요. 성조가 다르면 뜻도 달라진다. 이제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설명해 드릴 거는요. 잡아드릴 거예요. 뭘 잡아드리냐? 틀린 거. 뭘 틀리냐? 한국 분들이 중국 사람 처음 만났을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你好라고 얘기하지 않고요. 你好吗라고 얘기합니다. 이 你好吗는요, 저희가 나중에도 배우겠지만 알고 지내던 사이에 한동안 못 만났어요. 그래서 그동안 잘 지내니? 라고 물어볼 때 쓰는 겁니다. 초면에는 절대 쓰지 않아요. 그럼 초면에 뭘 쓰면 돼요? 이렇게 你好라고 이제 쓰는 거예요. 그럼 저희가 1시간 배웠잖아요. 중국어 1시간 배웠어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처음 만난 사람들한테는 你好吗를 쓰면 안 된다. 뭘 써야 된다? 你好를 써야 된다. 하고 이제 마지막에 끝날 때 뭐라고 얘기하면 돼요? 再见. 그쵸? 再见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국은요, 세 마디만 하면 갔다 와요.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거예요. 중국어를 안 배워 다 아시는 거. 뭐 일단은 你好. 그 다음에 중국 가서 뭘 했을 때 고맙습니다는 뭐라고 얘기해요? 谢谢. 그 다음에 올 때 뭐라고 하면 再见. 세 마디면 중국 갔다 와요. 이미 중국 갔다 왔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수업을 하고요. 이제 언제 개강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라도 인사를 더 드릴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요. 일단은 저희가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잘 계시다가 얼굴 보고 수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